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자, 올해 임인년은 제가 이제 환갑이 되는 해예요. 제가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년생이고요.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제가 환갑이 되는 임인년이네요. 임인년. 임인년인데 임인년은 참 공교롭게 양력으로는, 양력으로는 사월이고 음력으로는 삼월, 양력으로는 오월이고 음력으로는 사월이 음력 양력이 아주 하루도 틀리지 않고 똑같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통상 음력으로 말하는 사월 초파일이 양력으로는 오월 팔일이 돼요. 그런데 이 우리가 이, 이 사월 초파일을 통상 어, 석가모니 탄신일이라고 아, 이야기들 하는데, 이 석가모니 탄신일이 정확하게 어떻게 돼 있는지 이천 년 전, 이천 년 전의 일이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날짜를 짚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나라, 한국, 중국, 홍콩, 대만, 일본, 어, 홍콩하고 마카오는 뭐 같이 보니까 홍콩, 마카오 포함해서 어, 이런 나라들이 지금 동양에 있는 나라 중에서는 사월 팔일을 초파일로 쇠요. 근데 정작 이 동남아시아에서 완벽하게 불교 국가로, 불교 국가로 나라에서 국교로 지정이 돼 있는 뭐 미얀마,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그 다음에 스리랑카, 티베트, 부탄, 여기에다 이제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베트남까지 이런 나라들은 사월 십오일을 석가모니 탄신일을 쇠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네팔이라는 나라도 거의 불교가 국교 같은 나라인데 이 나라는, 이 나라는 이월 십오일을 석가모니 탄신일로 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중국, 한국, 일본, 홍콩, 대만 이렇게 마카오, 한국까지 여기는 사실은 어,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중국, 홍콩, 대만 전체가 다 어, 불교가 완벽하게 국교로 돼 있지 않아요. 일본도 신도라는 것이 있고요. 대만도 대만 고유의 종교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한국도 우리 무속도 있고 기독교도 많이 있는데 오히려 이런 나라에서는 사월 초파일을 석가모니 탄신일로 하고 있고요. 정말로 완벽한 불교 국가에서는 거의 사월 십오일을 석가모니 탄신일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동남아시아 대부분의 나라들이 정말로 불교 국가로 인정되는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사월 십오일을 석가모니 탄신일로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대한민국에서 현재 사월 팔일로 하고 있는 초파일은 조금 잘못된 것이 아닌가. 물론 과거의 이천 년들의 그 날짜를 정확하게 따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하나의 약속을 가지고 정해서 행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사월 초파일을 과연 무당이 과연 무당이 사월 초파일을 석가모니 탄신일에 과연 등을 걸어야 될까 말까, 이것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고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 역시도 젊어서는 내가 무당인데 왜 석가모니 탄신일날 내가 등을 다르냐고 고집을 부리고 등 안 다른 시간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나이를 먹고 커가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날짜도 하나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석가모니 탄신일날, 그러면은 석가모니는 사월 팔일날 생일상을 받으러 올까요? 사월 십오일날 받으러 올까요? 이월 십오일날 받으러 올까요? 어느 날 상을 받으러 올까요? 어느 날? 이날 받으러 올까요? 이날 받으러 올까요? 이것도 불분명한 상태에서 석가모니 탄신일 날 등을 절에다 건들 무엇하고 중한테 가서 건들 무엇하고, 차라리 여러분들이 무당집에 가서 무당집에 가서 석가모니 탄신일이라서 등을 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석가모니 탄신이라는 하나의 이 날짜를 정해놓은 거니까 무당집에 다니시는 분들은 굳이 절에 가서 날짜도 맞지 않는 절에 가서 등 달아봐야 무슨 소용있냐 이거예요. 더군다나 무당도 아니고 중도 아니고 역술가도 아니고 날라리도 아니고 땡땡이도 아닌 이런 데 걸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거예요. 더군다나 대형 사찰에 가보세요. 대형 사찰에 가면은 절마당을 가득히 메웠던 등이 초파일날에서 일주일이면 다 없어져. 그 다음에 저 대웅전이나 저 전각 안에 달아있는 등들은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많은 돈을 내야지 거기다 달아주지. 안 그러고 그저 몇십만 원 정도 내는 등들은 초파일날 절마당에 가득하게 등을 달았다가 이, 삼 일이면 다 철거해버리고 없어요. 그런데 가서 왜 등을 달아? 그런데 가서 등 달지 말라고. 제가 올해는 저도 임인년 환갑 기념으로 저도 환갑 기념으로 여러분에게 등을 좀 달아드리려고, 제가 지금까지 너무 고집을 부리면서 유튜브 삼 년을 하면서 전 등 접수 안 받습니다. 다른 데 가서 다세요 라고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결국은 또 유튜브에 이상한 것들한테 달아가지고 아무 효과도 못 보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선생님이라면은 제가 믿고 달겠습니다 라고 저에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혹시 어, 등을 달고 싶으면 저는 어, 사월 초팔일이라도 석가모니 탄신이라서 등을 받지 않습니다. 다만 제 할아버지 할머니 제 신령님에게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믿음이 있고 제 신령님에 대한 신뢰감이 있으신 분들은 그저 일 년 동안에 제가 등 달아놓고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이라도 여러분들 이름이라도 한번 불러드릴 수 있도록 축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등을 올해는 접수를 받아볼까 합니다. 혹시 본인이 무당인데 애동이라서 자신이 없으신 분은 저한테 달지 마시고 전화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등을 손님들한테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해서 그날 행사를 어떻게 할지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거 있으면 저한테 질문을 하시고요. 전화든 문자든 톡이든 좋습니다. 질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일반인들 중에서 아직까지 어디다 등을 달아야 될지 정하지 못하시고 주변을 바라봐도 믿을 만한 선생님이 없어서 그런데 나는 등을 달고 싶다 이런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제가 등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예, 절차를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비용은 많이 받지 않을 거예요. 일 인 등은 십만 원을 받을 것이고 가족 등은 삼십만 원을 받을 겁니다. 더 많이 받지도 않아요. 대신에 어쨌든 제가 깔끔하게 달아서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축원을 해드릴 거니까 혹시 아직까지도 날짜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 어디에다 등을 달지 결정을 못하시고 믿음이 가는 선생님을 못 찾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어, 저에게 에, 의뢰를 하시면 제가 올해는 제 고집을 꺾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등을 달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등을 달아드릴 것이니까 어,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의껏 등을 달아드리고 일 년 동안 성의껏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축원을 해드리고 그 축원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혹시 생기는 좋은 일 나쁜 일이 있다면은 제가 간간히 문자나 전화를 드려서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